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소 갔다 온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다이소 이렇게 봉투에다가 담아왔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후기 영상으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제가 원래 다이소에 펜을 사러 갔어요. 근데 펜만 사면 뭔가 아쉬움이 남을 것 같은 그런 곳이라서 일단 펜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펜 사왔고, 원래 이거를 썼는데 이게 검은색밖에 없더라고요. 원래 빨간색이랑 파란색 같이 있는 게 있는데 그 지점에서는 검은색밖에 없어서 이거 하나 샀고, 이게 파란색이랑 빨간색 들어있어서 이거 한번 사용해 보려고 이렇게 구매를 하였습니다. 제가 요새 일본어 공부를 해서 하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필기구 구매를 해왔고, 다이소에서는 스티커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다이어리 꾸미는 용도로 쓰려고 스티커를 구매를 해왔고, 원래 그 바인더 노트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거를 살까 했는데 리필 속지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른다고 하셔서 그냥 일단 그거는 사지 않았고, 일단 스티커는 이거 여러분들 아시는 원형 견출지 이렇게 두 가지 색상 또 사왔고, 다 떨어져 가는 것 같아서 사왔고, 그 다음에 별 스티커를 사왔습니다. 하나는 홀로그램 스티커고 하나는 그냥 무광, 유광인가? 재질로 된 그냥 단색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사왔고, 그리고 제가 드디어 갖고 싶었던 이거 숫자 스티커를 사왔어요. 이거 다들 아시죠? 다이소 숫자 스티커 이렇게 색깔별로 있는 거. 이게 원래 진한 색밖에 없었는데 그 지점은 이렇게 연한 색깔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세트 쟁여왔고, 그리고 동그라미로 된 스티커도 귀여울 것 같아서 이렇게 두 세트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소소하게 구매한 다이소 후기였고, 그 포인트로 2,000원을 내고 7,000원은 나머지 카드로 결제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영상을 자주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활동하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